자, 오늘 배운 거 쭉 한번 읊어드리고 갑시다. 제가 아까 대지권 관련돼 가지고 설명할 때 이 대지권의 개념 이거부터 할게요. 대지 사용권이라는 말이 있었고 전유권이 있었, 전유 부분이 있었어. 그래서 전유 부분을 소유하기 위해서 대지에 대해서 가지는 권리를 대지 사용권이라고 그래. 그때 자, 그 대지 사용권 중에서 전유 부분과 분리처분이 금지되는 대지 사용권, 이걸 대지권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전유 부분하고 대지 사용권 하나로 묶어놓은 권리, 그래서 건물과 토지를 하나로 묶어놓은 권리를 대지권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이때 대지권을 등기를 할 때 삼 종 세트가 나온단 말이에요. 대목토, 대표, 대뜻. 대목토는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의 표시인데 일동 건물 등기기록 표제부에 씁니다. 대지권의 표시는 이게 대표, 대지권의 표시잖아요. 전유 부분 표제부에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대뜻, 대지권이라는 뜻의 등기라는 뜻인데 이것은 그 대지권의 목적이 되는 토지, 그 토지 등기 기록의 해당구. 해당구라는 말 갑구가 될 수도 있고 을구가 될 수도 있고 거기다가 기록한다. 이렇게 삼 종 세트를 꼭 암기하셔야 되고, 이렇게 대지권이 등기가 돼요. 그러면 건물의 권리에 관한 등기는 대지권에 대하여 동일한 등기를 효력이 있다. 즉 건물에다 등기하면은 그 효력이 대지권까지 미친다. 그 대지권까지 미친다는 말의 실제 의미는 대지권의 비율까지 효력이 미친다라 했어요. 다만 그 등기가 건물만에 관한 것이다 라는 뜻의 부기가 돼 있으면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건물에만 효력이 있는 것입니다 라고 써 있을 때는 대지권의 비율까지 효력이 미치지 않습니다. 이런 말로 쓰인 거예요. 다음에 이제 삼 장 넘어가 가지고 일반적으로 등기 절차 어떻게 진행하느냐 이걸 다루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신청해서 마지막 등기부 정보 작성 통지되는 데까지. 그러면 이때 그 신청할 때 당사자가 될 수 있는 자격이 누구한테 있는 거냐? 등기 신청의 당사자 능력. 왜 등기 명의인 될 수 있는 자격이 누구한테 있는 거냐? 이 말인데 자연인이면 다 돼요. 뭐 제한능력자나 외국인도 다 되고 다음에 법인도 다 돼요. 근데 이것도 법인일까? 라고 문제되는 게 국가나 지자체예요. 특히 지자체가 범위가 어디까지냐? 시, 군, 구까지. 읍면동은 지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그 명의로 못한다. 그 다음에 법인 아닌 사단, 재단 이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법인으로 요건을 거의 갖추고 있는데 설립 등기만 안 돼 있는 거지. 이걸 법인 아닌 사단 또는 재단 이렇게 말합니다. 종중, 문중, 교회 이런 것들인데 그 종중, 문중, 법인 아닌 사단, 재단 명의로 대표자나 관리인 신청한단 말이에요. 사단, 재단을 등기 권리자 또는 등기 의무자로 한다. 이런 말이 나왔고, 민법상 조합. 민법상 조합이라는 말이 어려우면 계모임을 생각을 하세요. 계모임에서 건물 하나 사가지고 이전 등기를 하려고 그래. 그럼 이전 등기할 때 그 계모임 명의로 등기할 수는 없어. 즉 민법상 조합 명의로 등기가 안 돼. 그때 조합원 전원 명의로 합유 등기한다 이렇게 써지는데 이때 합유 등기할 때 특징, 합유자의 지분이 기록이 안 된다. 이렇게.
학교는 하나의 시설물입니다. 하나의 시설물이기 때문에 학교 명의로 등기할 수는 없다. 설립자 명의로 등기를 해야 됩니다. 이런 말 했습니다. 그 다음에 등기 개시 유형이 되게 여러 가지였잖아요. 등기는 당사자 신청이나 관공촉탁으로 되는 게 원칙이에요. 다만 법률에 규정이 있을 때 예외적으로 직권 등기가 허용됩니다. 그러면 당사 신청이라는 것은 특히 말한 거 없었고, 관공서가 촉탁한다 할 때 관공서, 그때 관공서가 신청하는 등기를 촉탁등기라고 하는데, 그럼 관공서가 뭐가 있느냐? 우리 지적법에서는 지적소관청이 있었고, 등기법 주로 법원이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세무서도 나올 때가 있어. 그래서 이게 관공서 촉탁등기가 법원의 촉탁등기보다 넓은 개념인 거예요. 같은 말은 아니다라는 거지. 그런데 이제 주로 등기법에서는 촉탁등기라 그러면 법원이 촉탁하는 것이 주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법원이 촉탁하는 대표적인 등기가 가압류등기, 가처분등기, 경매 관련 등기들 다 법원이 촉탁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지금 말한 경우는 관공서가 공권력의 주체로서 촉탁하는 것인데, 관공서가요, 거래의 주체, 거래의 당사자로서 촉탁할 때가 있습니다. 서울시가 매수인이 됐다. 서울시가 매도인이 됐다. 이렇게 해서 촉탁하는 경우도 촉탁등기라고 합니다. 다만 성질은 좀 차이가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직권등기. 이 직권등기라는 것은 따로 신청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등기가 이제 알아서 자기 권한을 해준 등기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하려는 법률에 근거 규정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 규정도 우리가 다 알기는 어려우니까 등기관이 이걸 알 수 있을까? 알 수 있을 것 같다? 직권을 하는 것이고, 모를 것 같은데 신청하고 이렇게. 그럼 직권 등기 중에 예를 두 개를 들었어요. 직권 보존 등기. 그래서 미등기 부동산에 대해서 법원에 처분 제한 등기인 가압류, 가처분 경매 이런 등기 촉탁이 들어오면 등기관이 직권으로 보존 등기를 하고 거기다가 처분 제한 등기를 하게 된다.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행정구역 변경이나 행정구역 명칭 변경됐을 때 그때 부동산의 표시 또는 등기 명의의 주소는 당연히 바뀐 걸로 봐요. 근데 공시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등기관이 직권으로 부동산의 표시 변경 등기나 등기 명의인의 주소 변경 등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등기가 이제 신청되는 유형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공동신청이잖아요. 그러니까 등기는 다른 규정 없으면 등기 권리자와 등기 의무자가 공동으로 신청한다라고 돼 있어요. 여기서 이 등기 권리자 의무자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실체법상 권리자 의무자, 절차법상 권리자 의무자가 있다고요. 실체법상 권리자라는 것은 등기 청구 받는 사람이고, 실체법상 의무자는 그 등기 청구에 협력할 사람이에요. 절차법상 등기 권리자라는 것은 등기가 됐을 때 등기 기록에서 권리를 취득하는 사람. 실제법상의 등기 의무자라는 것은 등기가 됐을 때 등기 기록에서 권리를 잃는 사람 또는 불리하게 된 사람, 이런 말을 합니다. 주로 절차법상의 권리자 의무자 갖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때 유리하게 됐다 불리하게 됐다라는 것은 등기 기록에서 형식적으로 판단하는 것이지 진짜로 이익을 받냐 손해받냐 이걸 따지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했죠.
그 다음에 등기 청구권에서 승소한 등기 권리자의 단독 신청이 나오고, 등기 인수청구권에서 승소한 등기 의무자의 단독 신청이 나오고, 이렇게. 그래서 이걸 자연스럽게 판결받아 단독 신청할 때 판결 받아가지고 단독 신청하는 쪽으로 옮겨가지고 그 판결한 등기는 승소한 권리자나 승소한 등기 의무자가 단독으로 신청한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때 그 판결, 이 판결은 확인 판결, 이행 판결, 형성 판결 중에서 이행 판결을 말하는 게 원칙이고, 그리고 그 판결은 확정돼야 등기할 수 있어. 확정 판결. 확정 판결 아니면 등기 못합니다. 그래서 이행 판결이 확정 판결 났을 때 이렇게. 그리고 승소한 자는 등기 단독으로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패소한 자는 못한다. 이렇게. 그 다음에 아예 상대방이 없기 때문에 단독으로 할 수밖에 없는 게 보존등기, 상속등기 대표적인 거고, 그 다음에 부동산의 표시 변경 등기, 표제부 쪽에 하는 내용들 소유자 단독으로 신청합니다. 이게 지적법이랑 내용이 약간 달라요. 그 지적법 차이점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등기 명인 표시 변경, 백원만이가 백두만이 개명됐을 때 그때 등기 명인이 단독 신청한다. 이런 거. 그 다음에 상속인에 의한 신청을 받습니다. 계약을 하고 사망을 하는 거예요. 매도인이 사망했다. 그럼 등기 의무자가 사망한 거거든요. 그자의 상속인과 권리자가 단독으로 신청, 공동으로 신청하는 것이고, 그다음 매수인이 사망했어. 그럼 매수인의 상속인이 권리자가 되고 그 의무자랑 공동으로 신청하는 거고. 이렇게. 그러니까 등기 의무자가 사망할 수도 있고 등기 권리자가 사망할 수도 있어요. 그때 상속인이 직접 상대방한테 한다. 이 제, 이 구조의 가장 큰 특징은 원인행위를 하고 사망해야 돼요. 실제 근데 시험에 나오는 것은 등기할 때 그때 상속 등기를 생략을 하고 직접 상대방한테 등기합니다. 이게 거의 백 퍼센트 나왔습니다. 마지막 대리 신청은 뭐 등기 신청하는 것은 다 대리 신청이 허용됩니다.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리인의 자격과 관련돼 가지고 방문 신청할 때는 자격이 꼭 요구되는 건 아니지만 전자 신청할 때는 변호사나 법무사 자격증이 있는 자격자 대리인만이 대리인 될 수 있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런 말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등기 신청할 때 신청 정보 및 첨부 정보 일로 넘어가 가지고 원래 신청 정보 작성할 때는 건당 하나씩 쓰는 게 원칙이다, 이런 말 했고, 꼭 써야 하는 필요역사항, 그 필요역사항으로서 부동산의 표시, 그 다음에 등기 원인 및 그 연월일, 그 다음에 등기 목적, 신청인으로서 등기 의무자, 등기 권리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와가지고 특별한 거 없고 등기필 정보 이거 있고, 그 아래쪽에 내려와서 뭐 신청인, 그 다음에 등기 의무자, 관할 등기소 표시, 이런 것들이 필요사항이에요. 임의적 사항이라는 것은 기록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은 이게 기록을 했을 때는 대항력이 발생한다. 그 대항력 갖추려고 등기를 하는 겁니다. 이 구조가 있어요. 임의적 사항의 구조. 등기 원인에 정해져 있을 때는 제공해야 된다. 이 구조로 써지는 거예요. 등기 원인에 정해져 있으면 제공해야 된다. 이때 등기 원인이라는 것은 계약서를 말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오늘 여기까지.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